예. 오후 세 시 세력전을 가보도록 합시다. 아, 혼자서는 싸우면 안 돼요. 아, 예, 다굴에는 예, 장사가 없습니다. 하여튼 이렇게 초록색 이펙트가 생겼습니다. 아, 이거, 이거면은 감기째 썰어보지도 못하는데. 차라리 올근 찍고 감기째 맞다이. <laughs> 어, 문제는 예, 인원이 혼자로서는 예, 쟁을 할 수가 없어요. 어, 석동님 온다. 아이고. 석동님 혼자인가? 바이바. 안돼, 안돼. 빡! 오케이, 십일만 구천. 감기 쓰고. 얍! 오케이, 뭐야? 뭐지? 아, 예. 올근이신가 본데? 이 보스, 보스님이 왔나 싶어서 올근 찍고 오신 것 같아요. 아, 저쪽에 이제 근 찍고 오시는 분들이 몇몇 있고, 아, 근 찍고 몇몇 옵니다. 음, 저는 감기 쿨까지 기다립시다. 근 찍고 와요, 근 찍고. 원체 안 죽으셔서 오랄로는 좀 킬을 하기 힘들다 보니까, 어, 가자, 가자. 감기 쿨 기다립시다. 아, 무조건 들이댄다고 될 게 아니에요. 온다, 온다. 아, 예. 석동님 왔다. 아, 또 죽겠는데? 아, 레모님한테 죽네. 아, 우리 베이스까지 들어오셨습니다. 석동님. 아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, 그렇지. 아, 씨. 아, 씨. <laughs> 미스가 이빠이 나네. 아, 가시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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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, 터져라. 아, 씨, 크리가 안 터지네. 아, 이게, 예, 어, 베이스 부활 무적을 이용한, 어, 베이스 부활 무적을 이용한 싸움입니다. 아, 예. 늦었다, 늦었다. 안 되네, 안 돼. 혼자서는, 예, 뭘 할 수가 없어요. 아, 감기 쓰고. 우르르 왔나? 다 어디 갔어? 레몬님. 아, 보내고. 아, 예. 음, 오랄 찍어도 진짜 이 용골 무기가 너무, 예, 오버스펙, 오버스펙.
축경. 빡! 빡! 아, 살자! 어, 안 사라지네요. <laughs> 어, 감기 없는 동안은, 어, 무적 시간을 좀 활용합시다. 감기 없는 동안은 무적을 활용해서 빠르게 보내고, 빠르게, 아우. 아, 왜, 잠깐 왜요? 뭐가, 뭐가 미쳤어요? 이게, 예, 이게 좀, 예, 뭐랄까. 아우, 예, 감기째 썰리네. 감기가 없었구나. 아, 우리 당꿍 형님 왜 뭐가, 뭐가 또 미쳤어? 아니, 제가, 예, 이거 베이스에서 싸우면은, 예, 싸움 양상이 조금 틀려집니다. 피하고 보내고, 아, 크리가 안 터져, 씨. 어. 아, 예. 미스가 이빨이 나네요. 아, 제가 지금, 예, 순위권에 들어있어서 그런 얘기를 하시는 건가? 오케이. 예, 누군가 하나 편 보냈어. 석동님. 레몬님 먼저 죽이고. 아, 예. 일단, 예, 킬 일 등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일 등이 중요하지. 어, 일 등이 중요하지. 다른 거 다 필요 없어요. 일 등 하면 됩니다. 감기, 아, 감기째 썰렸다. 아. 감기째 썰어버리려면 올근 찍어야 되는데. 어, 일단, 예, 봅시다. 어, 감기 쓰고. 아, 감기 쓰고. 오케이. 오케이. 어, 오케이, 오케이. 어, 구 킬, 일 등. 어, 보자, 보자. 이게, 예, 베이스 입구까지 오면은, 어, 제가 이제 무, 무적 같은 거 좀 사용해가지고. 오케이. 어, 다 간다. 아, 우리 혼도. 혼도야, 안녕. 어, 형 도망갈 거야. 혼도 싫어. 음, 시간 봅시다, 시간. 돌아오는 동안 감기 쿨을 벌고. 제일 중요한 건 예, 일 등입니다. 일 등을 예, 하는 게 제일 중요하지. 야! 오케이. 어, 너도 올근이냐? <laughs> 어, 다 죽였어. 강기째 통째로 써는 게 아니고, 원래 이 지금 저희 강보스 형님이 오시면 이게, 어, 한 명만 올할 찍고 나머지는 올근 찍고 옵니다. 그래서 저분들이 지금 다 올근이에요. 올근. 아, 근 캐릭터입니다. 근 캐릭. 이게, 어, 근 캐릭이에요. 근 캐릭. 근을 찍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래요. 그래서.
혼도 보내고. 어, 와, 이거 진짜 얘 무기만 올렸을 뿐인데 상황이 확 틀려졌네요. 어, 근 캐릭이라 그래요. 근 캐릭. 봅시다. 강기가 아마 살아있지 않을 것 같은데. <laughs> 아니, 뭐 제가 낭인에 숨어있든지 말든지 맨날 욕이야, 맨날 욕. 아, 어우씨, 예. 이렇게 또 죽었어. 다 전략입니다, 전략. 전략 전술을 잘 써야죠. 어디 가셨나? 하늘님, 아, 아씨, 예. 아. 예, 맞습니다. 근데, 어, 문제는 저희 강보스 형님이 원체 세가지고 근 캐릭이 아니면 못 죽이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렇게, 어, 근 주고 오는 겁니다. 아! 아. 어지간한 얘 캐릭터로는 못 죽이니까 근 찍고 오는 거예요. 음. 일단 보자. 삼 분 정도 남았고. 아, 이제 사 대, 사 대 일이다, 사 대 일. 아, 예. 다구리에는 얘 장사 없습니다. 다구리에 누가 이겨. 어, 제 스펙이 엄청나게 높은 것도 아니고. 우, 가자, 가자. 어, 이분들 감기 다 깨놓고 일단 시작하자. 오, 예. 아, 산다, 산다. 와, 씨, 죽었네. 결국엔 죽네. 음, 다구리에 장사가 어딨어요. 아, 원래 다구리 맞으면 다 죽어요. 아따, 아프다. 어, 제일 중요한 건 예, 제가 일 등이라는 겁니다. 제가 일 등이라는 거죠. 일 등이면 됩니다. <laughs> 뭐 이리 됐든 저리 됐든. 어, 일단 예, 감기, 감기를 좀, 아, 일단 감기는 예, 버리고 다음 턴에, 어, 이번 턴에도, 어, 좀 기다려보고. 아우, 가자, 가자. 내가 먼저. 아우, 씨, 안 되네. <laughs> 아, 일 등이 제일 중요한 겁니다. 일 등만 하면 되죠.
어, 어, 뭐 다굴, 다굴 맞아갖고 지는 건데. 또 죽겠다. 아, 예. 바로바로 썰리네요. 어, 어, 괜찮아요. 이제 일 분, 예, 이십 초 정도 남았네요. 깡기, 깡기, 깡기. 아, 아, 죽어도 돼. 일 등 안 뺏겨. <laughs> 봅시다. 아, 아, 예. 맞았다 하면 그래요. 맞았다 하면 그림. 이게 확실히, 어, 괜찮아요. 어. 죽는 거, 예, 맨날 죽는 거, 뭐, 한 번 더 죽는다고 뭐 바뀌겠습니까? 어. 감기가 없으면 원래 썰리는 거예요. 어, 삼십 초. 어, 마지막 이제 도전입니다, 도전. 아, 여기, 예, 마지막에서, 음, 뭔가, 어, 좀, 어, 일단, 예. 한 명, 아, 예, 못 끝내. 감기가 없으니까. 어, 그래도 아직 십 초가 남았다. 아, 아니, 이제 저기, 저기요. 덤벼요, 덤벼. 팔 초. 왜 도망갑니까? 아, 예. 어, 내가 이겼네? 뭐지? <laughs> 어, 이렇게, 예. 뭐, 하여튼, 승리는 사파분들 승리로, 어, 일 등은 제가 했네요. 음. 어, 어. 아니야, 이거, 형이 일 등 계속 유지하는데, 뭐. 어, 계속 썰어줘야 되는데. 음, 감기 쿨 맞춰가지고 뭐 부활을 좀 해도 되는데. 상관없어. 형 원래 어, 죽는 거 좋아해. <laughs> 어, 죽는 거 좋아해서 상관없어.